오늘은 한남동 갑니다. 한남동 가는 거예요. 우산을 샀어요. 팔천 원이래요. 팔천 원. 비가 엄청 와요. 카페를 단단히 잘못 정했어요, 지금. 이태원 근처로 <laughs> 갔어야 되는데 지금 단단히 잘못 정해가지고 이태원에 내리고 버스 기다리고 지금 또 골목 올라가고 있잖아요. 이게 뭐야? 또 이렇게 비 엄청 오는 날에. 대박이에요, 진짜로. 구 분이나 가야 돼요, 지금. 구 분. 진짜 단단히 잘못됐다, 이거 지금. 도착. 이 건물, 마하. 와, 진짜. 여기까지 왔다. 후. 응. 뭐해? 일하고 있어? 고양이 때문에. Дээрээс нь яг найман сар хүртэл жоохон бас юу юм шиг байна. 성수기니까 또. 아, тийм үү. 잘 됐다. Уг нь яг ч гэсэн чи.
나중에 들읍시다. 귀엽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내 얼굴만 어떻게 우리 둘, 둘이 만약에 찍으면 두 명의 얼굴은 안 되네?
엑스트라는 용납하지 않는다.
<laughs> 아, 이러면 된다.
음.
음.
카메라 신기한데?
음.
이렇게 자세히 들여다보는 건 처음이야.
그니까.
이 카메라 너무 쑥스럽게 생겼다.
음.
음.
아, 그리고 휴대폰은 바로 내 얼굴이 보이는데 이건 잘 안 보이지 않아?
어, 살짝 좀 작게 보이는데?
음.
괜찮은데? 한번 찍어볼까? 음. 원래 있었어.
아니? <laughs> 어, 너무 슬프다.
죄송해요.
그 얘로 밑으로 이렇게, 이렇게 막 카메라를 신기하지?
어. 어. 아, 그래서 이거를 사람들이 많이 쓰는구나. 주민도대?
주민도대 이걸 누르고
아. 어, 어머, 어머, 어머.
어렵다. 아,
어, 어렵다. 아직까지는 어렵습니다.
어떻게 이걸 작게 할까? 오케이.
크게 하는 법은 알아.
음.
바질 향이 확 난다.
신기하다, 그치? 좀 바질이긴 하다. 너무 신기하다.
어, 진짜 딱 바질인데? 이거야. 언니 찍어줄까? 어, 근데 너무 가까워, 우리. 근데 지금 여기서 보는 언니 머리 묶은 모습과 이게 너무 잘 어울리고.
좀 별로지 않아? 진짜 괜찮아?
아니, 근데 그 자연스러운 약간 맛이 좀 있어. 약간 청소년 이런 느낌.
이렇게 막 찍었는데 진짜 못생기게 나오면 다 잘라야 돼, 이거.
다 잘라야지.
어쩔 수 없어. 예쁘게 나오는 게 최선이지.
어, 그럼, 그럼.
아, 그럴 수 있어.
느낌이긴 한데.
응.
그러니까 나는 개인적으로 내.
다 먹었고 이 차 갑니다. 이 차 가는 거예요? 아니, 너 이것도 너무 귀엽다. 아,
아, 으, 으, 스폰지밥 아니야, 스폰지밥?
그니까.
이쁘다, 이쁘다. 좋아, 좋아, 좋아. 이,
어때?
좋아, 좋아, 좋아.
너가 얘를 드는 것처럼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어때?
해보자. 괜찮은 것 같아.
어, 좋아, 좋아. 이름 있는 거 맞지?
응, 응.
어.
뭐 마셔봤어? 어때?
맛있어. 이게 뚜껑이 열리더라고, 이거 봐. 짜란. 아, 이거 로맨틱한데?
아, 음, 귀여워. 뭐야?
응, 안에 장미 있어.
장미야?
So cute.
음, so cute.
Yeah.
가 영상 보정이 되더라고.
맞아.
난 그것만 알았지. 사실 그냥 사진 보정이 될 줄 몰랐어.
근데 나는 영상 보정을, 어,
찍었어.
실례하겠습니다. 혹시 칵테일은 드실만 하실까요?
어, 네, 맛있어요. 언니 먹어봤어?
괜찮으세요? 혹시라도 조금 어, 아쉬운 점 있으시면 수정 가능하니까 언제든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맛있어? 응, 맛, 아무튼 나는 그건 항상 아쉬워. 좀 더 많은 그 미티, 아, 그 커넥, 커뮤니티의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어.
그치. 왜 그런 게 없을까? 그치? 말도 안 하고.
그, 어,
내가 너무 어색했어.
어. 그래, 어플을 뭘로 해야 되나? 아, 알겠다. 이건 아니고.
너무 아쉽다. 그치? 오늘 좀 아웃핏,
근데 이거 구성 자체가 아웃핏이 엄청 잘 나오는 구성은 아닐 것 같아.
근데 좀 밝을 때 찍었으면 아웃핏이 잘 나왔을 것 같아.
아, 아.
그치?
우리가 그 생각을 못했어.
맞아. 그 레퍼런스들 보면 다 좀 밝을 때, 어.
이거 완전 맞아. 어.
잘 나온다, 야.
방금 무슨 일이 있었나요?
<laughs>
근데 여기 셀카 잘 나와.
아, 너무, 파인애플이랑 너무 잘 어울려.
나 너무 마음에 들어.
오늘은, 오늘의 브이로그.
음, 잘 나온다. 근데 잘 안 보여, 사실. 나 눈이 안 좋아가지고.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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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인사해줘. 여러분, 제가 많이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laughs> 어쨌든, 뭐, 뭐라고 인사해야 돼? <laughs> 감사합니다. 바이!
내가 언니한테 먼저 보낼게. 한 번에 같이, 어, 했는데? 아, 됐다. 브이로그의 마지막, 이런 느낌으로다가.
마지막이요? 근데 저 약간 클로징하지 않았어. <laughs>
<laughs> 괜찮겠지, 뭐. 예쁠 거야.
알빵가.
그래.
<laughs>
아, 여기 너무 예쁘다. 아, 잠깐만. 너무 예쁜데?
찍으려고?
<laughs> 어, 빨리 이거 다 보내고. 다시 좀 찍자. 이게 너무 예뻐.
어, 근데 보기는
오랜만에 집에서 쉬다가 노니까 아주 에너지가 많이 소요가 되네요. 이제 집에 갑니다. 안녕.